자, 요번에는 왼발 내리막 경사지에서 그린으로 향한 칩샷이 되겠습니다. 여기 조건은 그린이 바로 앞쪽에, 그린 앞쪽에 깃대가 있어서 그린 전에 one bounce 혹은 two bounce를 시켜서 그린으로 굴러가게 하는 그러한 샷이 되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내리막 경사지에서 칩샷을 할 때는 클럽을 멈추는 게 아니라 치고 나서 클럽을 밑으로 밀어 넣듯이 샷을 하고 밑으로 밀어 넣듯이 클럽을 해줘야 돼요. 자, 해보겠습니다. 볼은 오른발에 가깝게 두고 볼을 오른발에 가깝게 두고 이렇게 헤드를 밑에다가 밀어 넣듯이 네, 요거 보셨는데요. 여러분들도 따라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스탑.